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365일 반드시 승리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에는 평안이로다. 시편 37편 37절 말씀이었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라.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미국의 미시시피 지역에 수력 발전소가 생길 계획이 생겼습니다. 댐이 생기는 지역 근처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정부에는 지원을 통해 주민들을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정책을 2년 전부터 펼쳤습니다. 1년이 지나자 대부분의 주민들이 마을을 떠났음에도 여전히 마을에 남아있는 주민들이 꽤 있었습니다. 이들은 댐이 생기면 그때서야 마을을 옮길 생각으로 늑장을 부렸는데 정부의 계획이 차질이 생겨 3, 4년이 지나도 여전히 공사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을 취재하려고 한 기자가 마을을 들렀는데 적지만 사람이 사는 곳임에도 마을은 완전히 폐허처럼 보였습니다. 거리에는 쓰레기가 굴러다녔고 대부분의 주택은 담장이 무너지고 페인트가 벗겨진 채 방치되었습니다. 작지만 아름답고 포근했던 마을이 변한 것을 보고 충격을 받은 기자는 주민을 잡고 왜 이렇게 됐느냐고 묻자 주민이 대답했습니다. 아, 어차피 떠날 곳인데 시간 낭비를 왜 합니까? 마을을 탐방하고 돌아온 기자는 미래가 없는 것은 현재를 살아갈 힘도 없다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썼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을 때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 책임져 주실 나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푯대를 향하여 오늘 최선을 다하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주님, 과거를 벗어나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한 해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허락하실 새해를 기도로 준비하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